이번 역은 당산, 당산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개화, 중앙보훈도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.
돌고 돌아서 도경수
지민부도 몇 년이야? 몇 년을 돈 거야?
엑소 우리 고등학교 때도 있었어. 없지 없어.
잘생기고 귀엽고. 완전 조그매 귀여워.
너무 가까이 하면은 또 초점이 안 될걸? 너무 얘를 갖다 너가 밀었잖여. 너무 밀면은 어?
실패!
봐봐, 너도 눈앞에 하면 안 보이지? 카메라도 눈앞에 대면 안 보여요. 그리고 혹시 하와이안 키티가 얘니?
어, 아니 그거 토끼잖아.
토끼야?
하와이안은 그 하와이안 꽃이 있을걸?
아, 이게 카우 하나란다?
그거 하와이.
<laughs> 이게 카우 하나 썼을 수 있지.
<laughs> 아, 내가 썼다?
여긴 내가 썼어.
아. <laughs> 잠 못 이루는 밤, 더 커지는 맘 속 작은 걱정. 예를 들어 우리 만나면 혹시 너무나 많이 다르지 않길 바라고 있어. 고민보다 더 빨리 내게 가까이 닿고 싶어. But now I'm stuck on Mars. Ooh, you know I'm stuck on. Ooh, but now I'm stuck on Mars.
이 케이스 발바닥 꽂는 거였다니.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내 심장을 흔들어 버렸어.
저 진짜 조금 진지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소금을 또 먹자니 조금 질리고 해가지고 어차피 물을 부었으니까 네, 봐봐요. 요리로 안 하고 이번에 그냥
제 생각에는 열쇠가 숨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가 있어요. 힌트. 모든 게 다 힌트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우리가 너무 훼손했어. 또 너무 꽁꽁 숨겨지지 않고 보이는 게 힌트일 수 있어요. 제가 머리 써보겠습니다. 제대로. 제가 이럴 때 발동이 되거든요. 제가 동물적인 감각을 살려볼게요. 확 살아나거든요.
아, 진짜. 하하하.
좀 힘들지? <laughs> 제가 이번에 도전할 다이어트는 시리얼 다이어트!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자꾸 생각만 하다 보니까 이게 이틀 3일 흘러서 4일이 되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지금 그래서 얼른 끝 살이 빠질 수도 있나요?
너 어쩜 저렇게 사람 귀여워?
<laughs> 이상하다. 너 가지마 가지마. 프로틴 베이.
이렇게 두 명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1시간 반 얘기했으니까 바나나 두 개는 괜찮지 않을까요? 그리고 이거 바나나 되게 작아요. 제 얼굴만 해요? 뭐 제 얼굴이 작다는 건 현재 시간 오전 7시 14분입니다. 혹시 다이어트 중이라 아침인데도 좀 덜 부었죠? 너무 아침이라 배도 안 고픈데 <laughs> 그래도 아삭한 맛이 좀 없어서 아쉽네요. 하지만 끌려 올려! 아 진짜로 갑자기 제육볶음 먹고 싶게 하네. 들어오다가. 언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다.
아, 비가 엄청 오는구나. 이 정도 우치면.
친구들아, 답 좀 말해줘.
야, 태양여고가 그거 아니야? 얼 이거 아니야?
이마사민 자디.
아, 얼, 맞아, 이거네.
숄리 숄리 숄리.
아, 꼭 이렇게 해야 돼?
걔들이 숄리 이러잖아.
셜리. 너 이렇게 했잖아.
숄리. 너 밑에 있으니까.
나는 맨날 까먹어.
카프리라듀 이만스마민 자디.
그래! 카프리라제.
나
카프리라듐 이마스마 닌자닌. 원래 그래? 아, 하천에서 나는 소리야?
하초네. 지금 났네. 걷다가 아!
그럼 내가 할까? 나 너가 할까봐. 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 진짜 웃긴다. 진짜 들킨 줄 알지. 진짜 웃기다.
네. 안녕하세요. 저희 속초 갔다 왔어요? 저희 속초 갔다 왔어요. 더 주세요. 아버지 모히또 좀 생겼는데 깻잎 음료수, 깻잎도 음료수. 진짜 한 잔 드릴까요? 레몬이랑 뭐 섞어가지고 사이다 같은 거.
오랜만에 밥 먹으니까 진짜 너무 안 먹었어. 왕자님 그 어렸을 때 연습장이나 선 자고 이 그림자 얘기하시는 거 봤어요.
그리고 딴 애들이 그려주시게 해달라고. 맞아.
알게 알게.
사실 레지퍼 어떻게 생긴지 몰라서 인터넷 사진 찾아보고 그렸어요. 아직 안 살아요.
하나리의 제스처 들어가지고 되게 감칠맛 나는 것 같아요.
형이 근데 간 한 번씩 조금 더 짜야 될지 이 정도면 얼마나 페퍼민트만? 로즈마리도 괜찮고 페퍼민트만 향순 가득 풍수? 네. 진짜 이해가 안 돼. 형만 묻힌 거지. 이게 그냥 냄새는 벌써 초급자시다.
되게 될 것 같아요.
이거 먹어야 정말 맛있어요. 우빈아, 이거 하고 이거는 하나 남은 거는
있잖아. 이거 먼저 일단 찍었어.
그래. 다른 것도 먹어.
이거
이 정도 약간 괜찮지?
좋아, 좋아.
그렇지.
그러시죠, 그럼.
그래.
막 서 있는 느낌인데.
그러자. 손이 많지.
말고
어, 그래.
그리고
아니,
이거 멋진 보여줘. 멋진, 멋진.
뭘? 우빈이 보면 엄청 좋아할 텐데.
이게 아닌 것 같아. 시장은 꽃들 하면 되지 않나?
그러면 형 작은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네.
일단 글로 갈까요, 그럼?
얘네들은 뭐
음.
혹시 뜨겁다. 이게 또 얘기가 있잖아.
그러니까.
그치.
이거 갑자기 고집쟁이라고. 건가 보다. 어머니 이거 뭐예요?
봤어요.
너무 싶어요.
으, 뜨, 어.
저희 또 우연히 마주치면 도망치실 거면서.
<laughs>
아니 형이
비 오면은 잘못 빠지면 진짜 별 떨어진다.
와우.
노래 막 부르다가
줄게.
와, 별을 갖고 싶다고 떨어진대.
좀 빌어도 돼. 빌어줄게. 하나, 셋. 하늘이 좀 해주세요.
하늘의 별들처럼. 와, 나 이분 들으면 그냥 못 지나가겠어.
소원 빌래. 나도.
약간 그 롤러코스터 떨어지기 직전. 온다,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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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아, 체할 것 같아. 그만 들어. <laughs>
와, 귀, 내 귀. 내 귀 녹았다.
별 떨어진다.
내 귀.
우삼겹.
네. 면은 좀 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짬뽕밥으로 먹을 거.
어, 우삼겹이라니.
똑똑하네.
진짜 똑똑해.
왕수 진짜.
<laughs> 그러니까.
왜? 와, 면불 면불.
읽고 씹는 게 아니라 그냥
<laughs> 이광수 뭐 머리까지 다 뗐네 이제.
아, 여기가 길이었었네요. 여기 못 들어가네 여기.